진짜 더럽게 더럽게 맛없다.
그 인간이 이걸 꼭 먹었으면 좋겠어.
여러분, 진짜 저를 정말 좋아하는 팬분들이 있으시다면 혹시 한번 이래 좀 맛있는 거 한번, 망고 홍어는 님이나 드시고요. 로제 홍어. 아, 자, 꼭!
명량 오이 핫도그.
명랑 오이 핫도그. 오늘 그냥 두 개 같이 먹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홍어국밥. 약! 약!
비빔밀면, 없으면 비빔냉면.
비빔밀면. 아, 천사다, 천사. 야, 오늘 다 개꿀밖에 없는데? 아이고, 조님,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이고, 오늘 그래 좀 맛있게 먹겠네요.
마늘보쌈.
오늘 천사밖에 없네. 그래, 오늘 좀 맛있는 거 먹자, 인간적으로. 아, <laughs> 정말.
족발.
아이고, 휴갱님 사랑합니다.
홍어요리 아무거나.
자, 여러분 이제 돌리겠습니다. 예, 바로 바로 돌립니다. 홍어 16%? 16%면 얼마 안 되는데. 그래, 오늘 좀 맛있는 거 좀 먹자. 오늘은 지뢰 없네. 지뢰가 없어. 지뢰 없어. 자! 비빔밀면 맛있겠네. 비빔밀면. 아니, 어차피 나중에 그 뭐야 토핑 있잖아. 그래, 비빔밀면 먹을게. 자, 그러면 메인은 비빔밀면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은 좀 상식선에서 얘를 같이 먹을게요. 만약에 뭐 예를 들어 뭐 홍어 비빔밀면이 나오면 뭐 안에 넣어서 먹겠지만, 뭐 비빔밀면 플러스 뭐 흑당 버블티 나온다고 섞어 먹냐고 여기 두 개 같이 먹는다고 적어놨어요. 예. 자, 꼭
그릭 요거트.
그릭 요거트, 그 다음에 그릭 요거트. 여러분 중복돼도 상관없습니다.
그릭요거트.
어차피 확률은 똑같습니다. 호두과자에 밀면 그나마 낫다. 괜찮다. 이 정도면 뭐 선녀네. 오늘 홍어 별로 없는데?
홍어.
소래눈.
소리눈.
자, 여러분 바로 돌리겠습니다.
삼겹살! 이거 삼겹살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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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어를 뺀. 그릭 요거트. 홍어보단 낫네. 일단 나 보고 있을게, 시킬 때. 그릭 요거트가 된 거죠? 그릭 요거트 먹겠습니다. 야, 그릭 요거트가 좀 되게 고급 음식인갑다. 자, 여러분 덕분에 그릭 요거트도 먹어보네요. 나 그릭 요거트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뭐 밀가루 같은데. 토할 것 같아. 제발 더러운 말 하지마. 부탁할게. 맛있어. 홍어 밀면보다 낫잖아. 네, 여러분 오늘은 좀 상식선에서 얘를 같이 먹을게요. 만약에 뭐 얘들하고 뭐 홍어 비빔면이 나오면 뭐 안에 넣어서 먹겠지만 뭐 비빔밀면 플러스 뭐 흑당 버블티 나온다고 섞어 먹냐고 이거 두 개 같이 먹는다고 적어놨어요. 얘. 아니 내가 두 개를 같이 먹는다는 게 상식선에서 섞어 먹는다는 거지. 이 정도면 그래도 섞어 먹을 수 있지.
아니 형님 왜 그러세요?
근데 뭐 그런 거 있잖아. 밀면인데 막 아메리카노 이런 거. 그런 거 할 때는 아예 두 개를 섞어 먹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겠지. 어우 씨발. 아니 근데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만큼 그릭 요거트가 맛있지 않는데요. 그냥 엄청 신데.
이건 자몽 밀면 그 이상이다.
어우 씨발, 이거 비빔밀면도 좀 신데 이게 그릭 요거트가 시니까 진짜 더럽게 더럽게 맛없다. 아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하는데 내가 잘 먹는 게 아니라니까요. 돈을 싸준 분들을 생각해서 억지로 먹는 거라니까.
이것이 그리스식 밀면의 맛.
자, 여러분 솔직히 요거트 이 정도 넣었으면 인정하죠. 맞죠 여러분? 인정되죠?
오우 씨발.
오늘은 맛있게 드시나 했는데 왜 섞나요? 그냥 면 한 입 요거트 한 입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솔직히 보면 맨날 느끼는 게, 아니 나 웬만하면 다 섞어 먹어요, 상식선에서. 근데 진짜 여러분 솔직히 아메리카노에 물밀면 섞어 먹기 이런 거는 솔직히 상식 밖을 좀 벗어나는 그런 거잖아. 그런 거 할 때는 적어 놓는다고. 오늘은 두 개 섞어 먹습니다 이렇게. 아 근데 그릭 요거트 진짜 맛없다. 뭔 맛인지 잘 모르겠어. 이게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오늘은 우리 다 섞어 먹는 게 아닌 줄 알았습니다만.
자, 이게 무슨 맛이냐면 이 그릭 요거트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아유, 이게 내가 대충 어떤 느낌인지 대충 말해줄게요. 자, 어떤 느낌인지.
암모니아.
자, 여러분 눈을 한번 감아보십시오. 이 집 요거트가 맛이 없는 걸 수도 있어요. 저 그릭 요거트를 처음 먹어봤는데 필라델피아 치즈 있잖아. 필라델피아 치즈. 필라델피아 치즈를 공장에서 만드는데 거기서 남은 짜투리 있잖아. 공장에서 필라델피아 치즈를 만들면서 나오는 약간 짜투리 같은 거. 밀가루 조금 조금씩 떨어지는 거. 그거를 완전 응축한 맛이야. 필라델피아 치즈 맛은 아니거든. 비슷한데 필라델피아 치즈보다 확실히 맛이 떨어지면서 남는 그런 짜투리를 완전 응축한 그런 느낌. 굉장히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어우 씨발. 어우. 야, 홍어 맛 났다. 여러분 어떻게 요거트랑 홍어랑 비교를 합니까? 홍어가 비교도 안 되게 개맛없죠. 아니 그냥 필라델피아 치즈에서 수분을 싹 다 없애고 단맛을 뺀 그런 맛입니다. 일단 전 그릭 요거트가 되게 달 줄 알았는데 단맛이 한 개도 없네요. 저는 원래 비빔밀면을 아예 안 먹거든요. 먹으면 무조건 물밀면 먹는데 이 집 물밀면 되게 맛있는데 비빔은 되게 맛이 없네. 고맙다. 오늘도 이런 경험할 수 없는 맛 기행을 떠나게 해줘서.